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오늘 분석할 코인은 온톨로지 가스예요. 지금 좀 괜찮은 코인들 몇 개를 좀 봤었을 때 이슈는 없어요. 뭐 NFT처럼 그런 이슈는 없지만 차트 같은 꼴이나 어떤 지금 현재 많이 오르지 않은 그런 것들 몇 가지를 좀 추려 봤을 때 괜찮은 것들이 한 6개 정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를 하루에 한 번씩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우선은 이것도 거의 종가 구역에서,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최고점 자리에 대한 종가죠. 그런 종가 자리에서 지금 저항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한번 여기부터 가로줄을 한번 그어놔 볼까요? 종가 자리에, 여기가 종가죠? 종가 자리에 그어놓고 최고점 자리도 한번 찍어 두겠습니다. 그러면 이런 라인에서 한번 저항이 좀 나오겠죠? 사실 이런 캔들은 좀 비정상적인 캔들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. 이게 만약 꼬리로 남았다라고 하면은 저는 더 의미 있게 봤을 것 같은데, 어떻게 보면 이것도 뭐 3일에 걸쳐서 다 내뱉은 코인이긴 하죠. 아마 이런 구역은 다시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장에 따라서 이거를 지지받고 더 갈 수도 있겠죠. 그러면 뭐 10,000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근거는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최근 걸로 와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도 이제 최근 종가 기준을 좀 잡으면 이거를 이제 빼고 생각을 해볼게요. 뭐 이런 자리 저항이 좀 나오겠죠. 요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 중에 최하단은 여기고, 그 다음에 여기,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여기는 보조로 좀 쓰면 되겠네요. 이것도 보조로 좀 바꿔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역을 좀 중요하게 볼게요. 이 구역을 왜 중요하게 보냐면 결국에 이 300%짜리 상승이 나온 게 이 꼬리 구간부터 이제 생각을 좀 해보면 여기가 좀 중요해 보일 수도 있어요. 그게 결국에 나중에 나오는 하락의 끝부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종가, 여기 종가랑 여기 꼬리 가격을 해가지고 이 꼬리는 어떻게 보면 과거에 나왔던 도지들이 많이 몰렸었던 구간이기도 하네요. 그래서 여기를 핵심 지저로 좀 놔두고 여기 제일 위에는 이렇게 잡고 퍼센트를 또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 위에 꼬리까지 쬐깐한 것들 잡아주고 아래로는 여기까지 한번 내려볼까요? 이러면 14%, 이렇게 12% 정도 두겠습니다. 여기서 핵심은 전 여기 종가를 좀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종가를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퍼센트를 한번 볼게요. 그러면 여기 12%, 12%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기도 핵심 영역을 잡아 둘게요. 그러면 우선 영역은 이렇게 그냥 놔두고 이제 추세 저항을 좀 잡아볼까요? 최근 여기서부터 잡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이런 저항선이 좀 있을 거고, 상단 저항선은 이제 곧 있으면 우횡보로 좀 뚫리려고 하는 상황입니다. 여기는 그냥 횡보로 뚫릴 가능성도 되게 크다고 봐요. 이렇게 좀 밑에서 이렇게 올라오다가 여기를 이제 강력하게 뚫고 간다, 그런 그림보다는 지금 그냥 횡보로 자연스럽게 뚫릴 것 같은 자리입니다. 여기서도 한번 잡아볼까요? 나중에 이런 자리는 또 제가 여기다가 하나 찍고 여기다가도 하나 찍겠습니다. 그 이유는 이거예요. 이걸 나중에 봐서 의미 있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전 이게 좀 더 의미가 있을 수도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정상적으로 나온 거를 체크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두 개의 저항선을 그냥 그어 놓는다라고 하면은 사실 여기 선에서도 계속 저항이 나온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종가로 넘긴 적이 한 번도 없죠. 꼬리로 결국에 다 남기고 왔기 때문에 우선 여기가 저항이 조금 있을 것 같고, 이런 구역이 이제 뚫리고 나면은 테스트, retest죠. Retest를 받고 올라가거나 그런 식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. 실질적으로 이 구역을 뚫고 넘어줘야 돼요. 더 위로 가려면. 안 그러면 이제 이 밑으로 빠질 확률이 되게 큽니다. 또 추세를 그어볼 만한 곳이 있을까요? 채널을 주봉 한번 볼까요? 주봉을 한번 보면은 아까 그었던 곳이 이제 잠시만요. 여기가 정확히 어떤 자리였냐면 위에서 두 번째 거니까 종가 자리인가요? 첫날 종가 자리가 두 번째 거니까 세 번째 거네. 세 번째 거? 세 번째 거를 한번 볼게요. 세 번째 거는 여기다가 그었던 종가 자리네요. 그거랑 맞물리는 게 주봉의 종가. 아까 그 첫 번째 주봉의 종가랑 결국에 이 구역은 맞물리는 구역이고, 만약 제가 이걸 주봉으로 그냥 잡았다라고 하면은 여 위까지 영역을 잡았겠네요. 나중에 지금은 이렇게 핵심 지점을 잡고 보겠지만 만약 이걸 뚫고 올라간 적이 있다라고 하면 날봉으로 가장 이제 정말 잘 뚫었다라고 생각해야 될 부분은 1845원.
그리고 여기도 또 주봉 핵심 자리랑도 겹치는 구역이네요. 날봉으로 기준으로 다 잡았는데 여기는 또 지지받았던 자리, 깨지니까 retest 받고 떨어지는 자리, 그런 구역이었습니다. 결국에 과거에도 의미 있던 자리들이 현재에도 의미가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너무 오래된 추세선이긴 하지만 2020년 3월부터 생긴 채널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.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. 그러면 여기 고점 첫 번째, 두 번째 찍은 거 사이에서 고점을 찍으라고 했죠. 그러면 또 이제 주봉이기 때문에 로그는 키시면 됩니다. 채널을 뚫었던 적이 있으니까 이 채널은 두 배로 늘릴게요. 이 점점점 미들선이 이 자리에 오면은 채널은 두 배가 되는 거죠. 이 정도 하면 될까요? 이런 상승에 이번에 거의 여기를 다 왔네요. 제대로 그었고, 이번 어떻게 보면 채널 상단을 한번 찍었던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. 현재는 이제 미들선 아래쪽에 좀 있지만 뭐 나쁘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. 주봉 채널로도 또 이렇게 보이긴 하네요. 괜찮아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조금 안전하게 매수 매도를 하실 분들은 만약에 온톨로지 가스를 매수를 받는다라고 하면 이런 구역이 뚫렸을 때 리테를 받을 때 사시는 게 가장 좋고, 그럴 때 이제 사실 수 있는 방법은 뭐 확실히 이제 여 위로 종가 마감을 해야 되죠. 그러고 이제 이 구역에서 천천히 매수 받으시면 됩니다. 지금 골렘이 약간 이런 상황이죠. 골렘을 한번 보자면 뭐 이번에 여기 이렇게 매수 구역으로 잡았었고 뚫고 올라가면 retest에 받아라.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뚫고 마감하면 retest로 이런 구역에서 매수를 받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구역까지, 어떻게 보면 이 구역을 벌써 도달한 거죠. 이 구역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한번 또 갈 수 있을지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여기 그때 말한 것처럼 1900원까지도 좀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골렘 역사상 이렇게 뚫고 올라온 적은 지금이 최초예요. 이 구역은 종가로 지금 신고점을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위가 없다라고도 볼 수도 있죠. 물론 이제 여기서 조정을 이렇게 좀 길게 받고 갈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한번 뚫었던 이상 더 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장기적으로도 여길 뚫으면은 우선은 한번 여기까지는 또 터치를 할 가능성도 커 보여요. 온톨로지는 딱 이 정도만 하더라도 괜찮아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구간 중에 하나가 이렇게 봤었을 때 지금 결국에 다 이 구역 밑을 지켜주고 있잖아요. 저는 이 구역이 좀 중요해 보이기는 하네요. 종가를 딱 잡았으면 이런 구역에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뭐 계속 횡보를 한다고 하더라도 종가가 여기 밑으로 안 깨지면은 괜찮아 보일 것 같아요. 이런 자리는 어떻게 보면 매수 자리가 된다고 볼 수 있죠. 날봉 종가로는 좀 깨질 수도 있겠네요. 방금 이거는 주봉 기준으로 잡았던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날봉까지 좀 생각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과거에 있었던 종가 자리, 물론 이제 이 양봉 캔들이기 때문에 종가는 여긴데 시작가 기준으로 여긴 잡았습니다. 뭐 이런 구역이 깨지지 않으면 괜찮은 그런 구역이 될 것 같네요. 이렇게 온톨로지 가스는 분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랄게요.